판시판의 또 다른 명칭은 구름 위의 산이거든요. 그런 만큼 와, 가는 길 온통 구름이야. 판시판 해발 3143m. 높긴 높네.
텐데.
Good morning. 이제 다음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다음날에 기대를 했지만 사파는 여전히 안개에 낀, 그래도 대단하네요. 이렇게 사진. 나오마. <laughs>
กดรัวๆเลยกดรัวๆเลย ไม่ไม่ไม่ไม่พี่อ้อมไม่ไหว
뒤에 다 태국 사람이지. 아무것도 안 보이네. 여기가 되게 예쁘다고 했었는데 안 보이네요. 아쉽다.
ใช่อ่ะเดี๋ยวต้องมาใหม่
여름 사파 때는 여기서 사진을 많이 찍더라고요. 여 뒤에 다 자연, 산이랑 논이랑 이렇게 되어 있어서 되게 예쁜 전경이라고 들었습니다. 아무것도 안 보이는 하얗네요, 그냥. 와, 안개의 마을입니다, 역시. 그래서 오늘은 이제 깟깟마을을 가보려고 합니다. 깟깟마을 갔다가 밤 오후에는 하노이 쪽으로 다시 넘어갈 계획이고요. 하노이가 생각보다 되게 핫하더라고요. 그래서 가서 구경해봐야죠. 심지어 조식 포함입니다. 쌀국수랑 스프링롤이랑 만두랑 엄청 많네요. 팬케이크랑. 그래서 쌀국수 여기서 즉석으로 제조해주고 메뉴도 되게 다양해요. 김치도 있었고, 그래서 퀄리티도 되게 좋습니다. 되게 만족스럽네요, 이 가격에. 조식 포함. 여기는 피시스라고 깟깟마을 입구 쪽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민니가 좀 알아봐가지고 이제 여기서 저희는 옷을 했습니다. 사장님도 되게 친절했고 이분이 진짜 많은 언어를 할 수 있어요. 의사소통 되게 원활했고 5개 국어를 하더라고요, 이 사람이.
오늘은 그래도 어제보다 날씨가 되게 좋네요. 약간 안개도 조금 거친 느낌이고. 그래서 의상 대여까지 다 하는데
So I show you the map. I show you the map.
아, no, it's okay. 그래서 옷 다 해서 한 사람당 30만 동. 하나로 한 8,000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10,000원 안 되는.
I show you the map. So I show you the map.
아, it's okay. It's okay. Thank you.
Free.
Thank you. No thanks. 나중에 올라올 때는 타야겠다. 오토바이. 오토바이 타고 내려가도 되는데 또 굳이라는 생각도 있어가지고. 2km라는데 걸어가면 되죠. 걸어가도 금방일 것 같아서. 왜냐면 다 내리막길이거든요. 나중에 올라올 때만 motorbike 타는 걸로 해서. 약간 나루토 같은 옷이긴 한데 깟깟마을에서 대표적인 색으로는 검정색이 있습니다. 원래 깟깟마을의 부족이 되게 많이 사는데 그 중에서 이제 cat cat이라고 불린 이유가 검정 고양이를 프랑스 사람들이 여기 비엔남 부족을 보고 그 사람들이 검정색 옷을 주로 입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그걸 보고 cat 같다고 해서 원래 캣캣 마을, 그래서 현재 깟깟마을로 유래됐습니다.
I'm Vietnam.
자, 비엔남 같아.
I'm Sapa girl.
<laughs> 비엔남 같아요. 이제 서서히 계단식 논이 보입니다. 어제는 그렇게 안 보이던 게 오늘은 보이네요.
뭐?
아,
요새?
이제 본격적으로 깟깟마을에 들어왔습니다. 여기까지 걸어서 오니까 한 15분? 뭐 그렇게 멀진 않더라고요. 2km 걸린다고 해서, 2km 떨어져 있다고 해서 그거 아시면 될 것 같고, 어제 밤에 좀 비가 와가지고 땅이 좀 질퍽하네요. 혈도 뿌렸어. 봐봐, 저기 보면은 집 앞에서 돼지를 잡고 있어요.
어.
돼지 멱다는 소리가 계속 들립니다. 저기 마야 아까 보여?
근데 안 보여잖아.
블랙 돼지. 아, 이거 물레방아였네요. 물레방아구나. 아, 깟깟마을 안에도 의상 대여점이 있네요. 애기 밥 먹는다. 엄마 밥.
나 여기 유명하다. 여기 유명하잖아.
뭐?
여기 유명하잖아.
찌나?
여기 있는 거 아니면 내려.
아니지, 위로 찍어야지. 밑으로 가면은 폭포가 있답니다. 나중에 올라올 땐 좀 문제겠네. 괜찮아? 남자는 괜찮은데 여자한테는 좀 힘들 것 같아. 치마가 보니까 생각보다 길더라고요. 너무 적나라하게 튀긴다. Free photo shot. Free. 민아 한번 찍어줘. Free photo shot인데? 봐봐, 보자. 아, 괜찮을 것 같아. 맛있어.
I go down and you take a photo.
Photo 어디에 있어? 한번 보자. Photo shot 있어? 물이라니까 한번 봅시다. 민이 여기 찍어야겠네. Cat cat 나와있어. 봐봐. Cat cat. 와, 여기네. 포토존 여기야. 아, 여기가 드디어 진짜 깟깟마을에 온 느낌, 드디어 깟깟마을에 온 느낌이 나네요. 예쁘다. 여기는 진짜 예쁘네. 오늘 안개도 안 껴서 진짜 얼마나 다행인지. 사진 찍기 좋아할 만한 나이죠. 거의 한 5분째 저렇게 찍고 있네요. <laughs> 아,
여행지 25 맞아.
그거 어떡해. 레오레오 봐야 돼.
빨리.
자, 빨리. 하트 나무도 이렇게 있네요. 아, 예쁘다. 깟깟마을을 충분히 볼 시간이 없어서 하노이 가는 편을 서둘러서 예매를 했어요. 여기가 좀 예뻤으면, 이렇게 예쁠 줄 알았으면 시간 텀 좀 더 줄걸. 아쉽네.
예뻐요.
<laughs> 여기는 Love Bridge랍니다. Love Bridge. 농민님, 여기 다리 츠 락다리나? Rock Bridge. Rock이래요, rock.
오늘 날씨가 좋아네요. 안개 없어요.
뭐라고요? 안개 없어요. 잘.
네, 락이에요, 락.
응.
어제 안개 너무 많았어요.
잘, 어제 안개 너무 많았어. 이게 뭐야? Performance art 캔바 캣 빵. 어디로 가보고 싶어요? 저기 가보자. 응. 빨간색 옷을 많이 입네요, 사람들이. 남만 나루토네. 말도 이렇게 있고요. 아, 저렇게 말 타서 하는 건가 봐요. 작고 소박하지만 아름다운 도시입니다. 마을이네요. 도시도 아니고 마을.
오빠 근데
그래서 여기서만도 한 반나절 이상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여름 되면 더 예쁘겠다. 그래서 짧게나마 저희 사파 깟깟마을에 왔는데 어땠어요?
너무 예뻐요. 너무 마음 들어요.
<laughs> 왜, 뭐가 예뻤어?
분위기.
분위기로? 타이는 이렇게 없어? 와다룬? 설마?
아, 따로. 네, 제 생각은 여기 더 예뻐요. 처음은 베트남 어떻게 말해?
뭐?
네, 미리 생각은 베트남 여행 없어. 안 가고 싶어 그냥.
왜?
생각 타이 똑같아.
아, 왜냐면 동남아니까 비슷해.
타이 똑같아. 날씨, 음식도.
아, 그치.
그래. 도착했을 때, 어머, 날씨가 또 진짜 추워요.
응, 맞아. 아, 춥다고? 어, 맞아. 진짜 별로. 하노이 진짜 추웠어, 맨 처음에. 근데 사파 오니까 더 추워.
맞아요.
알아요. 어제 순 차마이 어제 판시판
어. 용도. 용도. 그래?
안개?
날씨.
어.
용도.
영도 뭐야? 아, 영도! 차이. 사파 마을을 끝으로 이제 사파에서 일정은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마무리하고 저희는
베트남 오면 사파 꼭 와야 돼요.
아, 예뻐.
진짜 예쁘다. 네.
잘.
베트남 오면 사람들 그냥 다낭, 호치민 이런 거 참.
아, 맞아. 잘.
그래서 사파 꼭 와야 돼요.
푸꾸.
진짜 예뻐.
사파가 이제 알려지기 시작하면서 많이들 찾고 있지, 점점. 우리도 한국 사람 막막 봤잖아, 여기서. 그치?
여기 태국 사람들이 또 많아가지고.
아, 태국 사람도 많았어. 힘들어요? 계단이 좀 많아요. 여기 되게 귀엽네요. 나 너무 귀여워. 치아라이카.
안녕하세요.
<laughs> 한국어도 하시고,
음,
태국
진,
만,
지도
Chinese, English, แล้วก็ Thai.
음, 음, Very good อ่ะ
เก่งมาก
<laughs> Introduce this area.
<laughs>
Introduce, yeah.
Yeah, I'm stop working here.
And where is here?
น้องทำงานที่นี่ไม่ใช่ของล้างนี่ ทำงานที่ นี่
อ๋อ 그냥 사장님 아니라고?
อื ม
Peace. 여기는 Peace's House.
บิทเฮา สือบิทเฮา สือ
Peace. 아, Peace's House입니다.
ศูนย์อีหยกบิทเฮาสือศูนย์อีหยก <laughs> บาย
<laughs>
ขอบคุณ
บาย อืม
ขอบคุณครับ
까만.
이제 버스 타고 하노이를 가야 되는데 숙소까지 또 픽업이 오네요. 그래서 편하게 차량 타고 버스 타는 곳으로 왔습니다. 오늘 탈 버스는 푼타 버스고요. 그래서 오늘 탈 버스는 푼타 버스입니다. 푼타 버스인데 대기하면서 뭐 콜라든지 아니면은 커피도 공짜고요. 이렇게 간단한 빵류도 다 공짜로 먹을 수 있네요. 라면부터. 또 마침 앞에 보니까 시장이 있어가지고 또 비엔남 시장은 어떨지 궁금하니까, 비엔남도 아니지, 비엔남 사파의 시장, 로컬 시장은 어떨지. 여긴 진짜 로컬이네요.
아, 되게 신기하게 뭐 죽순 같은 것도 팔고 뭔지는 모르겠어요. 아, 이걸 많이 파네. 수수나무인가? 수수나무인 것 같아요. 도넛. 되게 생각보다 규모가 크죠? 돼지 껍질도, 얼굴 껍질도 이렇게 파네요. 신기하게. 아, 여기는 약간 도매상가처럼 옷 도매라든지 2층 보니까 1층도 거의 옷이네요. 옷 도매. 비엔남 사람들은 특이하게 신기하게 이 담배를 많이 피더라고요. 이렇게 생긴 길다란 담배를. 여긴 진짜 현지 시장이라서 가격도 저렴합니다. 다양한 각종 차부터 뭐 옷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파네요. 이제 또다시 sleeping 버스를 타고 하노이로 갑니다. 이제 버스마다 다 다르네요. 여기 버스는 맨 뒤에 보면은 화장실도 있어요. 좋네. 엊그저께 탄 버스는 없었거든요. 6시간.
하노이 도착했습니다.
하노이 도착했어요. 역시나 하노이는 사파보다 덥네요. 그래서 히트텍을 지금 벗었어요. 하노이도 크리스마스 준비로 한참이네요. 한창이야. 거리가 온통 크리스마스 장신구입니다. 밤에도 사람이 진짜 많네요. 와. 아무튼 저희는 하노이로 다시 왔고, 숙소는 여기 근처에 2만원짜리 숙소가 있어서 글로 급하게 예매를 했습니다. 이제 저희는 비어 거리로 왔습니다. 하노이에서 가장 시끄러운 곳이고 가장 사람들이 많네요. 그래서 한번 주위를 보여드리자면 마비 상태로 차도 못 지나갈 정도네요. 그래서 하노이에 늦게 와가지고 저희는 여기서 저녁을 먹고 좀 구경을 하다가 들어가야겠습니다. 소고기, 치킨, 스프를 시켰습니다. 이렇게 시켜가지고 샤브샤브네. 사장님께서 또 친절하게 먹는 방법도 알려줬어요. 친절하게 또 알려주십니다. 어떻게 먹는지.
졸라 맛있어. 방아래 왔어.
<laughs> 시끄럽던 맥주 거리가 경찰차가 떠가지고 지금 다 급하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와, 신기하네요. 다 지금 정리하고 경찰차 하나 때문에. 그래서 물어보니까 5분 뒤에 경찰 가고 5분 뒤에 다시 온다고 하네요. 아, 경찰 가자마자 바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와, 이럴까봐 경찰 왜 왔지? Good morning. 이제 호텔 체크아웃하고 짐 맡기고 나왔습니다. 오늘 다시 방콕 가는 날이고요. 그래서 20도라는데 현재 온도가 20도라는데 생각보다 그래도 춥네요. 안에 물론 반팔 입긴 했는데 12월에 하노이는 좀 춥다. 그래서 긴팔 하나씩 챙겨야 될 것 같아요. 낮에 기찻길 카페를 못 봐가지고 그거 보려고 나왔습니다. 나왔고 그리고 한 바퀴 그냥 쭉 돌고 나와서 아마 공항으로 갈 것 같네요. 트레일 스트리트를 벗어났거든요. 거기 사람도 너무 많고 해가지고 항상 북적북적이니까 그래가지고 여기는 하노이 역 근처에 있는 또 다른 railroad입니다. 여기가 훨씬 사람도 적고 비엔남 스타일입니다. 예쁘네요. 얘가 훨씬 더 쾌적하고. 그래서 뭔가 북적북적한 거 싫으면 차라리 저는 여기를 추천드릴게요. 여 거리를. 기차도 볼 수 있는데 기차 시간표도 친절하게 여기 나와 있거든요. 따다. 여기 보면 11시 40분 AM부터 시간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3박 4일 일정을 마치고 다시 방콕으로 갑니다.
네.
비엔남 어땠어요?
재밌어요.
뭐가 가장 재밌었어?
사파.
사파. 다음에는 여름에 사파 오는 걸로. 그래서
오빠 힘들었지?
다시 방콕으로 가봅시다. 안녕.
바이바이.